하루만 지나쳐도 바닥이 지저분해지는데 바쁘게 살다 보면 매일 청소할 시간도 잘 나지 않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가전제품이 바로 로봇 청소기입니다. 과거에는 로봇 청소기가 비싸기만 하고 청소 성능은 별로라는 편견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무선 청소기와 가격 차이도 별로 없는데 성능은 업그레이드된 로봇 청소기도 많습니다. 삶의 질을 올려주는 로봇 청소기 추천 제품 그리고 구매 가이드를 지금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센서에 대해 알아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집에 방이 2개 이상이라면 LDS 센서가 탑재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센서는 청소 초반 미리 위치를 파악하고 지도를 그려 효율적인 청소 경로를 계획하고 이동합니다. 그래서 청소 시간을 절약하고 이미 청소한 곳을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LDS 센서는 너무 저가형 모델에는 탑재되지 않을 수 있으니 구매하기 전에 탑재 여부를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이외의 센서들로는 장애물 센서, 추락 센서, 벽 센서 등이 있는데 요즘 나오는 로봇 청소기들은 대부분 이런 센서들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사용시간이 얼마나 되는지 체크해보세요. 로봇 청소기의 배터리 용량은 2000에서 6000mAh 정도로 용량이 클수록 사용시간이 길고 비쌉니다. 20평대까지는 1시간 정도의 사용 용량으로도 괜찮지만 30평대라면 최대 사용시간 1시간 30분, 40평대라면 최대 사용시간 2시간 이상이 되는 제품이 좋습니다. 평수는 넓은데 사용시간이 짧으면 청소 도중 충전하느라 청소시간이 길어집니다. 따라서 평수를 고려해서 사용시간을 따져보거나 자동 충전 기능이 있는 제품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흡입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대부분 2000에서 5000파스칼 정도입니다. 저가의 무선 청소기도 10,000파스칼 이상은 되는데 이에 비해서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은 많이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머리카락을 청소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로봇 청소기의 흡입력이 최소 2000에서 5000파스칼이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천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의 비스포크 Z 로봇 청소기로 가격은 영상 제작일 기준 50만원대입니다. LDS 라이다 센서와 추락 방지 센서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흡입력은 6500파스칼입니다. 충전 시간은 4시간, 사용시간은 1시간 30분입니다. 일체형 청정 스테이션이 포함되어 충전은 물론 자동 먼지 비움이 가능합니다. 청소를 마치면 제트봇이 알아서 스테이션으로 돌아가 에어펄스 기술로 먼지를 비워냅니다. 먼지가 쌓이면 3개월에 한 번씩만 비워주면 됩니다. 청소를 하다 보면 먼지통 비울 때 먼지도 많이 나고 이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닌데 먼지 비움 주기가 길어서 굉장히 편리합니다. LDS 센서로 청소 동선을 최적화해서 이미 청소한 구역을 청소하지 않고 효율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초당 10회 회전하고 6m 영역을 360도 스캔하기 때문에 꼼꼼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바닥의 소재도 감지해서 먼지의 양을 가늠하고 스스로 흡입력을 조절하는 능력도 있습니다. 요즘 미세먼지가 큰 문제로 인식되고 있는데 소프트 마루 브러쉬가 있어서 미세먼지도 꼼꼼하게 청소해줍니다. 또 청소를 하다 보면 머리카락이 걸리는 경우가 많은데요. 엉킴 방지 그라인더가 있어 브러쉬에 걸리는 머리카락을 잘라주어 엉킨 머리카락 때문에 겪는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은 로보락 S7 maxv Ultra입니다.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150만원대에 판매 중입니다.
LDS 라이다 센서, 3D 사물 인식 센서, 장애물 인식 센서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흡입력은 5100파스칼입니다. 충전시간 6시간, 사용시간은 3시간으로 매우 긴 편입니다. 가격만 들으면 비싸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바닥 청소에서 완전히 해방될 만큼 올인원 시스템을 갖춘 제품입니다. 로봇 청소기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브랜드인 만큼 온라인 쇼핑몰에서도 아주 많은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지 흡입이나 물걸레 기능, 물걸레 자동 세척과 물통 자동 급수, 먼지 자동 비움 등 정말 다양한 기능은 모두 갖췄습니다. 이 제품의 도크는 3개로 나눠져 있는데 구조를 보면 깨끗한 물탱크와 오수탱크, 먼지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청소를 하고 나서 제자리로 돌아온 로보락이 세척용 브러쉬로 오염된 걸레를 문질러서 세척하고 나면 오수탱크로 오염된 물이 모입니다. 물탱크 용량도 3리터 대용량으로 물을 자주 채울 필요가 없고요. 먼지 같은 경우도 대용량 더스트 백이 탑재되어 최대 7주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걸레는 분당 최대 3000번의 음파 진동으로 바닥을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오토 리프팅 기능이 있어 러그나 발매트 등을 만나면 자동으로 물걸레를 들어올려 젓는 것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 머리카락 엉킴 방지 실리콘 브러쉬 탑재로 머리카락 엉킴을 어느 정도 예방해줍니다. 3축 구조 브러쉬 설계로 울퉁불퉁한 바닥먼지도 깨끗하게 청소해줍니다. 로보락 S7 maxv ultra는 모든 바닥 청소를 손 하나 안 대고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가사일이 너무 바쁜 주부나 바쁜 사회생활로 청소할 짬을 내기 어려운 직장인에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 제품은 에브리봇의 3i 로봇 청소기입니다. LDS 라이다 센서와 장애물 인식 센서, 추락 방지 센서를 탑재하고 있으며 흡입력은 2150파스칼입니다. 충전 시간은 5시간, 사용시간은 2시간 30분입니다. 에브리봇이라는 브랜드는 조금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국내 브랜드로 코스닥에도 상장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가격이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 20만원 후반에서 30만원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가성비 로봇 청소기 찾는 분들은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스테이션은 없어도 되고 청소 성능만 준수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이 적합합니다. 흡입과 물걸레 청소를 모두 할 수 있으며 LDS 라이다 센서와 추락방지 센서를 갖춰 청소하는 데에 큰 불편함은 없습니다. 다만 물걸레 기능의 경우 완벽한 물걸레라고 보기까지는 어렵고 부족한 흡입력을 보완해주는 개념으로 보는 게 좋습니다. 카펫 인지가 가능하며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 금지구역 설정, 이동 동선 확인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성비 제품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네 번째 제품은 샤오미의 로이드미 EVE PLUS, 가격은 영상 제작일 기준 50만원 초반대입니다. 충전시간 4시간에 사용시간도 4시간으로 넉넉한 사용이 가능하고 흡입력은 2700파스칼입니다. TOF 센서, LDS 라이다 센서, 추락방지 센서를 탑재하고 있으며 제품 특징으로 흡입과 물걸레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TOF 센서는 레이저를 이용해 거리를 측정하여 어두운 곳에서 잘 인식이 되고 갑작스러운 장애물 앞에서 회피를 잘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은 쉽게 말해 야간 투시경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동 먼지 비움 기능도 있어 귀찮은 먼지 비움을 스스로 해줍니다. 청소하는 도중 배터리가 부족하면 자동으로 충전까지 하니 배터리로 인한 스트레스는 겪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해서 금지구역 설정을 하면 원하지 않거나 불필요한 장소는 가지 않도록 할 수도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것은 물통 용량인데요. 0.25리터로 물걸레 청소 기능이 다소 아쉽게 느껴집니다. 상품평을 보더라도 물걸레 청소가 아주 만족스럽진 않아도 쓸만하다라는 후기를 볼 수 있으며 저렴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만족한다라는 후기를 다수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비자들이 선택한 인기 제품들에 대한 간략한 특징들을 살펴봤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설명란과 댓글에 있는 상품 링크를 참고하시고 구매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